안녕하세요. 네이버 오늘의 회화를 영어식 사고로 익히고 또 체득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훈련하는 시간입니다. 강의만 듣고 끝내지 마세요. 네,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죠. Your mouth also has muscle memory in terms of spoken English. You have to work out your mouth because it's like any other muscle in your body. 내가 계속해서 어, 어, 발성 연습을 하면 내 입의 근육이 그 어, 발성 연습한 것들을 신호로 기억한다는 것이죠. 꼭 기억해 주세요. 본문을 소리내서 함께 읽어볼까요? Where is a good place to eat around here? Any place except the one in the square. Because it's too touristy. Yes, and it's very expensive. Thank you for the information. Be sure to check out the outdoor performance starting at nine. Sounds romantic. 네, 읽으셨죠? 이제 영어식 사고로 본문을 어, 이해해 볼까요? 자, 이 시간에는 어, 문법을 배우는 시간도 아니고요. 영어 해석을 배우는 시간도 더더욱 아니죠. 어, 영어 어순을 감각적으로 내 몸에 체득하고자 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체득을 위해서는 훈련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듣고 끝내시기만 하면 영어는 절대 내 것이 될 수 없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자, 이 시간에는요, 영어를 한글로 차례대로 단어 있는 그 순서대로 옮겨가는 시간입니다. 이것은 어, 단어가 있는 순서 그대로를 내 머릿속에 자꾸 입력함으로 인해서 어, 우리가 단어 순서, 어순의 감각을 자연스럽게 체득하고자 하는 것이죠. 자, 어, 훈련을 하셨을 때만이 에, 영어식 사고는 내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어디에 있니? 그죠? 어, good place가. 자, 그 good place의 목적이죠. 그죠? 목적은 먹는 거야. Around, 둘레에서, 빙 둘러서 여기에. 이 빙 둘러 여기에 빙 둘러서 어, 먹을 좋은 장소가 있냐 이런 의미죠. 자, 이것을 어, 우리가 문장을 만들려면 어, 문법적으로 가야 되죠. 하지만 영어식 사고는 그렇지 않죠. 자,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 그 다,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를 어떻게 이어가는지 이 문장을 통해서 익히시기 바랍니다.
Any place, 어떤 장소든 좋단 얘기죠. Except, 제외하고서, 예외로, 예외할 것은 the one이야. 그죠? The one은 어, 이 place를 받는 거예요. In the square, 공간 아닌 the square에 있는, 아, 그러니까 square 안에 있는 그거 하나만은 제외하고서는 다 좋다 이런 뜻이죠. Because it's too touristy. 이유가 있는데 그것이 있다는 거야. Too, 너무 tourist한 상태로. Tourist는 관광객들로 이게 에, 북적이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죠. Yes. 응, yes. 그리고 it's very expensive. 그것은 있어 very expensive한 상태로, 매우 비싼 상태로 이런 뜻이죠. Thank you for the information. 어, 고마워. 너의 어, 쳐다보는 방향은 the information, the information, 어, 정보를 줘서 고맙다 이런 뜻이죠. Be sure, 어, 있어, 그지? 있어, sure, 확실한 상태로, 어, 확실한 상태로 있어, 확실해라, 확정해라 이런 뜻이죠. 자, 그 확실한 상태로 있는 목적이 있어요. 목적은 check out 하는 거예요. 체크해서 어, out 이렇게 끄집어내는 거죠. The outdoor performance를 이렇게 되는 거죠. 어, the outdoor performance를 check out 해라 이 말이죠. 자, 시작하는 상태로 있는 뭐가요? Outdoor performance가 시작하는 상태로 있다는 거죠. At nine 어, 시간은 대상인 아홉 시야. 그죠? Sounds romantic. 어, 소리로 들리네. 로맨틱한 상태로. 아, 자, 충분히 이해되셨죠? 자, 어, 발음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남아, 남아메리카 사람들은 남아메리카 방식으로, 아프리카 사람은 아프리카 방식으로, 스웨덴 사람은 스웨덴 방식으로, 불란서 사람은 불란서 방식대로 어, 그 발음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문장을 의미 있게 생성해서 입 밖으로 낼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한 것이죠. 그죠? 어, 한 단어만 말하면 우리는 알아들을 수 없을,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상황 속에 들어가서 우리가 문장을 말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알아듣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 연설문을 어, 배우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사람들 간의 편안한 대화를 하는 것을 배우는 거죠. 자, 자신 있게 에, 확실하게 발음해 보시고요. 어, 저희 밴드의 영어식 사고로 말문트기.
네, 밴드에서 어, 바- 검색하시면 저희 밴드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어, 영어 성경 암송하는 어, 훈련도 있고요. 또 어, 영어식 사고로 네이버 회화를 어, 훈련하는 방법에 따라서 과제가 부여되고 있습니다. 어, 혼자 하긴 쉽지 않습니다. 어, 억지로라도 어, 과제를 제출하려고 하시다 보면 어, 자연스럽게 습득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